안녕하세요. 오늘도 편안하고 따스한 마음을 함께 나누고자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혹시 살면서 이런 순간을 겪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도무지 빠져나갈 길이 보이지 않을 만큼 삶이 힘겹고 모든 일이 아래로만 흘러가는 것처럼 느껴질 때 말이죠. 그럴 때 우리 마음에는 끝없는 걱정과 두려움이 가득 차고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을 만큼 막막해지곤 합니다. 그런데 옛 이야기 속에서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이야기를 나누시던 어느 날 한 제자가 물었다고 해요. 왜 세상에는 이토록 많은 괴로움과 힘겨움이 끊이지 않는 것입니까? 왜 우리는 늘 고통을 맞이해야만 하나요? 이 질문에 부처님께서는 잠시 미소 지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괴로움은 흐르는 강물과 같다. 그 물결을 붙잡고 몸을 던지려 하면 그 물살에 휩쓸려 버리지만 그저 흘러가도록 내버려두면 금세 지나가는 법이다. 이 짧은 말씀이 주는 울림이 참으로 크다고 느껴집니다. 마치 지나가는 바람처럼, 눈앞을 스쳐가는 강물처럼 고통 또한 우리 곁을 머무르지 않고 지나간다는 뜻이겠죠. 오늘 이 자리에서는 삶이 힘겹고 고통스러울 때 우리가 가장 먼저 무엇을 바꿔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삶이 주는 여러 가지 아픔과 시련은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그 아픔에 대한 우리의 태도와 마음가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전해주신 여러 가르침 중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중요한 가르침을 중심에 두고 괴로움을 딛고 행복으로 나아가는 길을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께서도 크고 작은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인간관계로 인한 갈등이든 경제적 문제든 아니면 마음속에서 기어나오는 불안함이든 괴로움은 우리를 여러 방식으로 찾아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그 괴로움을 조금 더 가벼이 여길 수 있는 첫걸음은 바로 고통을 바라보는 내 마음의 시선을 바꾸는 데서 시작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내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마음이 평온하면 세상 또한 평온해진다는 이 말씀이 참으로 크게 다가오죠. 우리 대부분은 괴로움을 외부에서 찾으려고 해요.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 때문에 혹은 주변 상황 때문에 내가 힘들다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그 괴로움의 뿌리가 사실은 우리의 마음, 즉 내 안에 있다고 일깨워 주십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하는 행동이나 말은 그 사람 나름의 업, 살아온 길에서 쌓인 영향에서 나온 것일 뿐 그것이 반드시 나를 해쳐야 할 이유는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상대의 말과 행동에 무방비로 휩쓸려 괴로움을 스스로 떠안곤 합니다. 그러다 보니 상처가 더욱 깊어지죠. 이 대목에서 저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흘러가는 강물에 대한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강물은 그대로 내버려두면 흘러가지만 굳이 붙잡으려 하면 내 몸도 그 흐름에 휩쓸리고 만다는 것이죠. 직장에서 상사가 나를 크게 질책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 순간 우리는 화도 나고 억울함도 들고 마음 한편에서는 왜 나만 이런 대우를 받지? 라는 서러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그 상사의 말이나 태도는 그 사람의 업에 따라 나온 것일 뿐 내가 그 말에 사로잡힐지 그냥 흘려보낼지는 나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고 가르치십니다. 어찌 보면 아주 간단해 보이지만 막상 그런 상황을 맞닥뜨리면 우리가 쉽게 놓아주지 못할 때가 참 많죠. 그래서 첫 변화의 실천은 괴로운 상황을 만났을 때 그것을 내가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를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상사의 말에 상처를 받아 한없이 무너지거나 크게 화를 내서 일을 더 꼬이게 만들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거기서 잠깐 멈춰 이건 저분의 업에서 나온 것이고 나는 이 말을 마음에 오래 두고 괴로워하지 않겠어 라고 다짐해보는 겁니다. 실제로도 같은 상황을 겪었는데 어떤 사람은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만 다른 사람은 크게 상처받아서 몇 날, 며칠을 고통 속에서 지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차이는 바로 이 마음의 선택에서 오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서는 이렇게 고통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마음을 어떻게 바꿔 그 괴로움을 줄이고 극복할 수 있는지 좀 더 깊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 과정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일상 속에서 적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함께 나누어 볼 거예요. 혹시 듣고 계시는 여러분 가운데에도 이미 이런 방법으로 마음을 다스려본 경험이 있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한 번 더 되새기면서 마음의 근육을 단단히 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 이어서 또 다른 측면에 대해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흔히 괴로움을 느낄 때 우리는 스스로를 점점 더 깊은 수렁으로 밀어넣는 생각의 반복이라는 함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생각의 흐름을 바람에 비유하신 적이 있습니다. 바람을 억지로 막으려 하면 더 세차게 불어오고 그냥 지나가도록 두면 언젠가 잦아들게 마련이라는 거죠. 생각이라는 것도 비슷합니다. 어느 날 누군가가 내게 무례하게 했던 말을 떠올리다 보면 계속 그 감정을 곱씹고 결국 분노와 억울함 혹은 슬픔에 더 깊이 빠져들기 쉽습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생각이 떠오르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것을 꼭 내 것이라고 붙들고 있지 말라고 가르치십니다. 이 말을 조금 쉽게 풀면 내가 떠오르는 모든 생각과 감정을 전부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거기에 매달릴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을 찾아와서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생각이 쏟아져 나와 너무 괴롭다고 호소했을 때 부처님께서는 그 생각이 너의 머릿속에서 온다면 네가 그 생각을 다른 방향으로 돌리거나 내려놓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고 물으셨다고 해요. 생각은 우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이니 그 생각을 키우느냐 흘려보내느냐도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말씀이겠죠. 실제로 어떤 부정적인 생각이 떠올랐을 때 우리가 그 생각을 더 키우면서 괴로움 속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아, 이런 생각이 떠올랐구나, 잠시 스쳐가도록 두자라고 하며 그대로 흐르게 둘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겠지만 이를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생각이 우리를 압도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생각의 흐름을 좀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돌리는 연습도 해볼 수 있어요. 가령 직장이나 일상에서 큰 어려움이 닥쳤을 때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한가 라고 자책하기보다는 이 상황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라고 물어보는 식이죠.
질문 하나를 바꾸면 시선도 바뀌고, 시선이 바뀌면 고통이 아닌 배움과 성장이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지금 잠시 떠올려 보세요. 최근에 나를 가장 힘들게 했던 생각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 생각에 스스로 어떤 반응을 했는지, 만약 부정적인 생각이었다면 다른 시각으로 돌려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 고민해 보세요. 이처럼 생각을 관찰하고 필요하다면 긍정적으로 돌리는 과정은 우리 마음을 한결 평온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변화를 이야기해보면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외부 환경을 바꾸는 데만 집중하기보다 내 태도를 바꾸는 것이 훨씬 더 실질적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세상을 완전히 바꾸는 것은 쉽지 않지만 내 마음가짐과 태도는 얼마든지 스스로 조절할 수 있지 않겠느냐는 것이죠. 이는 말로는 간단해 보이지만 실제로 해보면 제법 어렵고도 소중한 깨달음을 줍니다. 이를테면 비가 오는 날을 떠올려 볼까요? 누구에게는 비가 그저 축축 처지는 기분을 더 나쁘게 만드는 존재일 테고, 또 다른 누구에게는 비 내리는 풍경이 오히려 상쾌하고 아름다운 풍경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같은 날씨를 마주해도 어떤 태도로 바라보느냐에 따라 삶의 온도가 달라지는 거죠. 부처님과 관련된 유명한 일화 중에 어느 노승이 강가에서 명상을 하고 있었는데 건너편에서 사람들이 물을 튀기며 떠들자 명상이 방해를 받아 살짝 짜증이 났다고 해요. 하지만 잠시 후 그 노승은 이 소음도 저 강물처럼 흘러가는 것일 뿐 내가 그 물결에 화낼 필요는 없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하자 금세 마음의 평화를 되찾았다고 합니다. 이렇듯 태도는 눈앞에 일어나는 일을 해석하는 열쇠입니다. 세상은 우리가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가 훨씬 많지만 그 세상을 받아들이는 내 태도는 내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요즘 겪고 있는 문제나 어려움을 잠시 떠올려 보시면 어떨까요? 혹시 내가 바꿀 수 없는 외부 환경 때문에 계속 힘들어하고만 있는 건 아닌지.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고 어떤 부분은 내려놓아야 할까라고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의 전환이야말로 삶에서 평온을 찾는 열쇠가 됩니다. 이와 연결해서 또 하나 중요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바로 집착을 내려놓는 일이에요. 부처님께서는 모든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익숙한 것을 붙들고 놓지 못하거나 욕심을 품고 더 많이 갖고 싶어하는 마음 때문에 스스로를 괴롭게 만들기도 합니다. 어느 날 밭일하던 농부가 우연히 금덩어리를 발견하고 처음엔 기뻐했지만 점차 그 금덩어리에만 마음이 쏠리면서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불안에 떠는 이야기를 예로 들 수 있죠. 결국 그 농부는 예전의 평온함을 잃고 더 많이, 더 많이라는 집착에 갇혀버리고 말았습니다. 물론 목표를 향해 성실히 노력하는데 필요한 의지와 열정까지 무조건 나쁘다고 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그것이 지나쳐 집착이 된다면 어느샌가 우리는 더 커다란 괴로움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놓아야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집착이 실은 우리 마음속에서 생기는 것이며 그것을 내려놓을 수 있을 때 진정한 평온이 찾아온다는 말씀이죠. 이 집착을 내려놓는 데에는 몇 가지 방법이 소개되곤 합니다. 먼저 현재에 집중하는 마음가짐을 기르는 것이에요. 집착이란 대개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두려워하며 생겨나는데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머물면 집착이 희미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을 키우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미 내 곁에 있는 소중한 것들을 떠올려보면 굳이 집착해야 할 대상에 내 에너지를 쏟을 이유가 없어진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집착의 대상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는 것도 필요합니다. 내가 가진 물건, 관계, 혹은 생각과 감정이 정말 내 삶을 풍요롭게 해주는 것인지 아니면 잠깐의 만족에 불과한 것인지 곰곰이 돌아볼 때 집착을 내려놓는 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면 감정 자체를 대하는 태도도 중요한 화두가 됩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감정의 파도를 겪습니다. 기쁨, 분노, 불안, 슬픔 같은 감정들이 차례로 밀려오죠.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이 감정을 하늘을 잠시 가리는 구름에 비유하셨습니다. 구름이 지나간다고 해서 하늘이 본질적으로 바뀌는 건 아니듯이 감정 또한 우리 본질을 영영 흔들어 놓지는 못한다는 말씀이에요. 하지만 실제로 살다 보면 이 감정에 완전히 휘말려서 며칠, 몇 달, 심지어 몇 년을 고통 속에서 허우적거릴 때가 있죠. 분노에 사로잡혀 스스로를 더 괴롭게 하거나 불안에 눌려 가슴이 답답해지고 슬픔에 빠져 삶의 의지를 잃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일수록 감정을 억지로 꾹꾹 누르거나 외면하기보다 지금 내게 이런 감정이 올라왔구나 하고 먼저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정하는 순간 감정은 내 마음을 휘두르던 힘을 조금씩 잃게 되고 흘러갈 준비를 하게 됩니다. 나아가 그 감정의 뿌리가 어디에서 비롯됐는지를 살펴보면 사실은 누군가의 말 때문이라거나 어떤 사건 때문이라기보다 내가 그 말을 어떻게 받아들였는가, 내가 그 사건을 어떻게 해석했는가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게 내 생각의 역할을 알아차리면 감정의 책임을 온전히 타인에게 돌리는 대신 내 마음에서 해결책을 찾을 수 있게 돼요. 그리고 그 감정과 잠시 거리를 두면 마치 구름이 흘러가는 것처럼 감정의 파도도 지나가 버리게 됩니다. 자, 지금 이 말씀을 듣는 분들 중에서도 최근에 특히 괴로웠던 감정이 있다면 그 감정을 억누르거나 회피하려 하기보다는 조용히 이름 붙이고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내가 지금 이러이러한 감정을 느끼고 있구나. 그리고 그것은 시간이 지나면 흘러가겠지. 이런 마음가짐을 갖는 순간부터 감정은 더 이상 나를 속박하는 사슬이 되지 못합니다. 부처님께서도 감정은 물결처럼 왔다 가는 것인데 그 물결 위에 가볍게 떠 있을 수도 있고 깊이 빠져 허우적거릴 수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결국 그 선택은 내게 달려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또 다른 부분이 바로 환경에 대한 고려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마음 공부를 많이 해도 좋지 않은 환경에서 지내다 보면 마음이 금세 휘둘리곤 해요. 부처님께서도 연꽃이 진흙에서도 피어나지만 깨끗한 물에선 더 아름답고 향기롭게 자란다는 비유로 환경의 중요성을 말씀하신 적이 있죠. 그래서 내 주변의 물리적, 정신적 공간을 맑고 밝게 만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선 가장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이 정리정돈입니다. 집안이 지저분하면 마음도 따라 어지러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물건만 정리하는 게 아니라 내 머릿속 생각과 마음속 불필요한 감정들도 정리해야 합니다. 버릴 것은 버리고 비울 것은 비워야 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선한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입니다. 누구와 함께하느냐에 따라 내 마음이 큰 영향을 받죠. 나를 격려하고 이해해주는 사람이 곁에 있으면 인생을 밝게 바라볼 수 있는 힘이 커집니다. 반면 부정적인 생각만 늘어놓는 사람들과 너무 오래 섞이면 나도 모르게 마음이 탁해질 수 있어요. 혹시 여러분 주위 환경 중에서 한 가지를 떠올려 볼까요? 정리가 필요한 부분은 없는지, 혹은 관계를 새롭게 정비해야 할 사람은 없는지, 아니면 자연과 더 가까이 지낼 시간이 필요한 건 아닌지 살펴보세요. 사실 자연과의 교감은 우리의 마음을 본래 자리로 돌려놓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숲길을 걷거나 바닷바람을 맞으며 하늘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맑아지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결국 이렇게 환경을 가꾸고 관계를 맑게 하며 내 내면을 비우고 필요한 것들로 채워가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조금씩 더 행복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변화의 밑바탕에는 내 마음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바꿀 것인지 라는 근본적인 질문이 놓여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마음에서 시작되고 마음에서 완성된다고 하셨습니다. 삶에서 맞닥뜨리는 크고 작은 고통을 없애는 것이 불가능하더라도 그 고통과 마주하는 마음의 방향을 바꿀 수 있다면 상황은 전혀 달라진다는 말씀이죠. 어느 날 제자가 부처님께 세상이 너무 불공평하다고 토로했습니다. 자신은 나름 선하게 살아왔는데 왜 힘든 일만 생기느냐는 울분을 토해냈죠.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지금 네가 무겁다고 느끼는 짐을 내려놓을 수 있다는 사실을 왜 모른 척하느냐고 하셨다고 합니다. 바꿀 수 없는 고통이라면 그 고통을 껴안고 스스로 더 괴로워하기보다 어떻게 받아들이고 배우고 내려놓을지를 고민해야 한다는 뜻이죠. 이 내면의 마음가짐을 바꾸는 과정에는 감사의 마음을 갖는 훈련도 중요합니다. 당연하게 여겼던 일상 속 작은 은혜들을 하나씩 떠올려보면 내가 생각했던 불행이 의외로 감사와 함께 있을 때가 많음을 깨닫게 됩니다. 날마다 쓸 수 있는 물, 따스한 햇살, 내 곁에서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들, 이 모든 것이 때로는 당연하게 느껴지지만 사실 매우 소중한 존재들이잖아요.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 마음을 더 밝게 비추고 잊고 있던 행복감을 깨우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에 집중하는 습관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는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시달리며 현재를 놓치고 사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가진 것은 오직 지금 이 순간뿐이라고 하셨습니다. 지나는 시간을 붙잡을 수 없고 아직 오지 않은 시간을 미리 맞이할 수도 없죠. 따라서 지금 내게 주어진 이 순간에 충실할 때 우리는 비로소 삶의 진정한 가치를 느끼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스스로를 용서하고 보듬는 일입니다. 우리는 가끔 과거 실수 때문에 스스로를 괴롭히곤 해요. 그런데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건 지금부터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뿐이라는 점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부처님 말씀대로 깨진 그릇 조각을 버릴 수도 있지만 그 조각들을 이어붙여 새로운 시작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내 잘못, 내 허물을 마냥 자책하기보다 그걸 통해 내가 무엇을 배웠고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를 고민하는 태도가 훨씬 더 값진 변화로 이어집니다. 이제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아직도 스스로를 질책하거나 놓지 못한 짐을 고스란히 지고 계시지 않은지요? 이 순간부터라도 내려놓을 준비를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놓으면 비로소 편안해지고 비운 자리에 다른 행복이 찾아오게 마련이니까요. 이처럼 우리 삶에서 겪는 크고 작은 괴로움을 다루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첫째로 고통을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고, 둘째로 생각을 흘려보내거나 긍정적인 방향으로 돌리며, 셋째로 태도를 전환하고, 넷째로 놓아야 할 집착을 내려놓고, 이어서 감정을 관찰하고 인정하며 바람직한 환경을 가꾸어내고, 궁극적으로 마음가짐 자체를 바꿔내는 과정이 한데 어우러집니다. 물론 입으로 말하는 것만큼 실천이 쉬운 일은 아니죠. 그래도 이 과정을 조금씩 노력해 나가다 보면 언젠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상처로만 남아있던 경험마저도 새로운 깨달음과 배움으로 피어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통이 찾아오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 고통을 어떻게 대할지 선택하는 것은 우리에게 달려있다는 가르침을 여러 차례 강조하셨습니다. 우리는 고통이 영영 사라지길 바라지만 사실 인생에는 바람 잘 날이 없듯이 항상 어떤 형태로든 시련이 다가오곤 합니다. 다만 그 시련을 마주하는 태도를 바꿀 때 그 시련은 더 이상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하고 오히려 우리를 성장시키는 디딤돌이 될 수 있죠. 마지막으로 짧은 비유 하나를 더 나누고 싶어요. 길을 걷다 보면 가끔은 엄청나게 큰 돌덩이가 길을 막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돌을 힘겹게 치우려고 애쓰다가 지쳐버리고, 어떤 사람은 돌아가는 길을 찾다가 더 멋진 풍경을 발견하기도 하죠. 큰 돌이 꼭 옮겨져야만 길을 갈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주변을 둘러보고 돌아갈 수 있는 길을 찾는 것도 충분히 현명한 선택일 수 있어요.
이처럼 인생에서 만나는 거대한 문제나 고통이 있을 때 꼭 그것을 정면으로 치우거나 없애야만 길이 열리는 건 아닙니다. 고통이 너무 커서 내 힘으로 옮길 수 없다면 빙 둘러갈 길을 모색해 볼 수도 있는 법이죠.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깨달음이나 인연을 만날 수도 있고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삶이 힘겹고 고통스러울 때마다 어떤 부분을 바꾸고 어떤 마음가짐을 취하면 좋을지 조금은 길잡이가 되었으면 합니다. 괴로움 앞에서 스스로를 탓하거나 세상을 원망하기보다 내 마음 안에 이미 갖고 있는 지혜와 평온을 찾아가는 연습을 해보자는 제안이랄까요. 저 역시 매일 이런 가르침을 되새기면서 삶의 여러 가지 파도들을 조금 더 넉넉한 마음으로 마주하려고 노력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사라는 단어를 다시금 꺼내 보고 싶습니다. 감사가 주는 힘은 의외로 커요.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너무나 평범하게 지나치는 순간들 속에서 아, 이건 참 소중한 거구나 하고 깨닫는 순간이 있을 때 우리의 삶은 조금 더 따뜻해집니다. 그리고 그 따뜻함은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해져 선순환을 만들어가죠. 자, 오늘은 여기서 이야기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함께 나눈 괴로움 극복의 여러 가지 지혜가 여러분의 일상 속 작은 순간들에 녹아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끝나고 나서 잠시라도 여러분의 마음 상태를 돌아보고 그 중에 적용해볼 만한 방법을 하나 골라 실천해보시길 권해드려요. 그리고 나중에 혹시라도 마음의 변화가 생겼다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 이야기를 나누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서로의 경험과 깨달음을 나누다 보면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 함께 성장하고 있다는 사실을 더 깊이 느낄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이런 마음 공부와 삶의 지혜를 나누는 시간을 꾸준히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저도 매일 배우고 깨닫고 실수하며 성장하는 중이니 우리 함께 조금씩 나아가 보도록 해요. 다음에 다시 뵐 때는 또 다른 주제로 찾아올 예정입니다. 삶의 의욕이 완전히 바닥났을 때 다시 불씨를 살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혹시 그때도 함께 해주신다면 그 역시 작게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이나 느낀 점이 있다면 마음속으로라도 잠시 되짚어보시고 주위 분들과 나누는 시간도 가져보세요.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 부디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이어지는 길 위에서 우리는 모두 배움과 깨달음, 그리고 따뜻한 위로를 나눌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